높은 산 바로 아래라 갖고 공기도 좋고 바람도 굉장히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어르신이 지금 저 안에 계시거든요. 어, 시원하다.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바람이 이렇게 시원해요. 어, 저기서 바람이 내려오거든요. 서울이 물가가 더 싸대요.
어, 싸지.
예, 서울이 더 싸대.
어, 싸지.
이게 이런 신발 사, 여기선 삼천 원 주고 못 산다니 저거.
왜냐면, 예.
서울은 옷도 싸대요.
어.
옷값도.
옷도 싸.
예.
그런 내가 옷 다 사왔거든.
뭐 작업복이요?
어, 작업복 다 사왔어.
어르신 일도 안 하시면서 뭔 작업복?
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챙겨야 되니까.
<laughs> 어, 그거 얼마 주고 샀어요?
이거?
예.
이만 구천 원.
아, 몸빼 바지 사 입는 게 낫지 않아요? 몸빼.
에이, 난 그, 그, 그런 건 못해.
월남용사는 몸빼 바지 안, 안 입죠?
예.
아, 월남용사는
예. 아, 이, 이, 이거는 망, 망사 옷이네. 네. 옛날에, 오,
그건 뭐, 목, 뭔 옷이 모기장 같은 호, 폰이 보이네.
그, 어, 이, 이거는 옛날에 버스, 저, 운전할 때, 이게 다 입고 하고, 예.
예. 버스 운전할 때요. 옛날에는 차가 더웠죠. 에어컨 시설도 별로 좋지 않았잖아요.
아, 왜, 다 이- 있어도 희한하거든.
예.
근데 요번에 요거 두 개 사온 거라, 이거.
아,
예.
그, 그건 뭐 여자들 옷 같다.
어. 그래.
그 이제 서울 집에 한 번씩 가시면 이제 옷도 사시고 뭐 서울에서 술 잡수면 안주가 더 많죠.
응?
술안주가.
그래.
할머님이 또 탁 술안주 또 만들어 주실 거 아닙니까? 아,
난 그런 걸 싫어하거든.
싫어해요? <laughs> 근데 막걸리를 또 잡숴요?
어?
또 잡수냐고요? 금방 소주 이업짜리 한 병 잡숫잖아요.
어? 어, 이제 채가 자야지, 이제.
또 잡수신다고요?
응.
허, 덥지 않아요? 그래 술 잡수면?
아, 괜찮아요.
괜찮다고요? 이야, 좀 전에 송어해갖고 막 소주 한 병 그냥 클라스에다 팍 드셨는데 또 드시네. 와, 아니 뭐 일 안 하시니까 잡숴도 되지 뭐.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마셔.
예, 예, 그거 놔두세요. 예, 예, 예. 그 커피는 제가 마시겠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다 버리면 될 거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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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따.
소주, 소주 이 엽짜리 한 병 드시고 이제 또 막걸리를 또 시원한 막걸리를 들고 계십니다. 역시, 그 역시 월남, 월남 용사.
아.
<laughs> 군대 있을 때 술 많이 잡숫죠?
에?
군대 있을 때 술 많이 잡숫죠? 그 술.
못 먹어. 못 먹어.
아, 월남가 있을 때는 술 못 잡숫어요?
응.
월남엔 소주가 없잖아요.
예, 그거는 사, 오십 도짜리. 남주, 남주.
아니, 베트남에 술이 그래 독한 게 있습니까?
어, 어, 그, 큰 게 오십 도라. 사십에서 오십 도.
아니, 베트남이 중국도 아닌데 그래 독한 술이 있습니까?
예, 그거 많아.
술은 맛은 어때요?
예?
술 맛은?
그냥 더 독한데 그냥 먹는 거지.
그거, 그때는 뭐 어르신 그 군대 생활할 때 젊었을 때니까.
근데, 예, 젊을 때니까 막,
예. 이야, 소주 한 병 금방 잡수고 또 막걸리 그냥. 근데 술, 근데 술을 굉장히 빨리 잡수네요.
아, 좋다. 응.
성격이 저하고 비슷하네요. 저, 제가, 제가 그 전에 위장이 좋을 때는 이제 뭐 사람들 산에서 내려와고 사람 만나면 짜장, 짜장이나 국밥 사주더라고.
어? 응.
그럼 그거 먹으면서 소주를 크라스에다 퍼갖고 한 크라스를 제가 먹고 짜장 먹고 이랬거든.
응. 어.
평소에는 잘 안 먹어요, 제가 술을. 근데 지금은 위장이 안 좋아 못 마시는데 그 전에 술 마실 때는 짜장면 먹으면서 소주 제가 한 크라스 먹었습니다. 짜장면 먹으면서.
나는 지, 지금도, 어?
예.
짜장면 좋아해.
그럼 제가 내일 짜장면 사드릴게요. 짜장면.
여기는 맛없어서 안 돼.
어디로 또 가십니까?
저기 가야 돼.
어, 뭘요?
와봐. 응.
짜장면 구경시켜 주려고요?
어.
어디요?
어.
아, 그건 끓여 먹는 거.
어.
그건 마트 슈퍼에서 파는 짜장이에요.
이거는, 그, 그게 많아가지고 팔고, 이게, 이게, 그게, 그, 그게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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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선 짜장이 맛있어요, 어르신아?
아, 저 정선에 짜장면.
어디 그, 그, 그 철물점 위에 그 집요?
응.
그 왜 큰 길 옆에 있는지. 내일이 정선 장날인데.
어?
내일이 정선 장인데.
어제, 어제지, 어제.
아, 어제구나.
어제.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저, 제가 정신이 없어요.
그래가 사람이 치여가지고 얼마나 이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정선에 있잖아요. 사람이 많이 올 때는 엄청 많이 와요.
그래, 어제 장날이라.
예.
이놈 그, 그, 그러면 비켜갈 데가 없는 거라. 와, 진짜 참.
걸어 다니지 못하겠죠?
그 여, 여자가, 여, 정선 여자랑,
예. 어디 여자가요? 그, 그, 그 중국집요?
내 친구, 어, 정선 여자랑,
예.
그래가 이제,
아,
옛날에 이제 그, 어디시 안 그래요?
그럼요. 아, 그럼 정선에, 어, 정선에서 태어나셨는가 보다.
어, 어, 정선군에서.
그럼, 그럼 잘 알겠네, 뭐.
어.
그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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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제, 고향 생각이 나니까, 어?
예. 어, 그쵸.
고향은 안 가고, 어?
예, 예.
정선 시장 가자 하더라고.
음, 그 짜장, 짜장면 한 그릇 잡섰어요?
옛날하고 이제, 아, 안 먹었지.
아, 왜 짜장면 안 잡어요?
예.
그래서요.
왜냐면 밥 먹고 갔으니까.
음, 밥을 잡수고 가셨. 근데 짜장면 잘하는 집이 드물어요.
어?
짜장면 맛있게 하는 집이 드물다니요.
저- 정선에 평화반점이라고 있어.
알아요. 제가 그때 몇 번 갔었어요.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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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는 나이 드신 분들은 또 깎아줘.
거, 거기 가서, 어, 천 원, 육천 원 받아.
예, 저는 깎아줘. 예. <clears throat> 그 저는 아직 그 나이가 안 돼갖고 안 깎아주더라고.
아, 아, 그 현찰 줘야 돼, 그거는.
<laughs> 예.
현찰 주면 천 원 깎아줘.
이제 나중에 나이가 제가 좀 더 먹으면 가면 깎아주겠죠?
어,
어, 예. 아, 바람이 저기서도 내려 들어오고 양쪽에서 양 사이드, 그러니까 저 위에서 바람이 내려오고 이 밑에도 통하고 그러니까 집이 시원한 거예요.
어.
아, 아니 소주 잡숫고 막걸리 잡수면 취, 취하지 않아요?
아이, 좀 얼큰해야 되지.
예?
그,
그러면 몇, 몇 시에 주무세요?
그건 내, 내, 내 자고 싶으면 자는 건데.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그 아침에는 뭐, 뭐, 내 깨고 싶은 대로 깨고.
한 여섯 시에 일어나세요?
예, 여섯 시 전에 있나.
일어나시면 운동 좀 하시고 저 위에까지 이제 걸어갔다 오시고.
예, 예, 예.
어...
참, 이런 최고로 살고 있으니까,
서, 여기 계시다 서울로 가시면 답답하죠.
아이고, 못, 에어컨 켜놓으니까 그래도 못 살겠더라고, 나는.
에어컨 켜놔도요?
네. 선풍기 내 처음 틀었어.
오늘요?
예,
여지껏 선풍기 안, 안, 안 틀다가 오늘 틀었다고요?
어,
왜서요? 왜, 왜, 너무 더워서 틀었습니까?
예. 저 여기 좋은 선풍기도 많아. 있어.
근데 저 옆에 샘물 있잖아요.
예.
저기서 목욕하면 너무 춥죠? 물이 너무 차가워갖고.
시원하고 좋지 뭐.
아니, 물이 너무 차갑잖아요.
아, 괜찮아요.
이제 앞으로 며칠 있으면 아침 저녁으로 서, 추, 추워지거든.
예, 예.
여기는 추워요, 아침 저녁으로.
맞지.
예, 며칠만 있으면.
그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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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티켓입니까? 실버 티켓?
어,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어?
그 만 원짜리는 어디 가서 써요?
어?
만 원짜리는 어디 갔어요? 만, 만 원짜리 티켓은 어디다가 써요?
이발소 가도 되고.
이발소요?
어.
마트는?
그거 안 돼.
농협 마트는 안 돼요?
어.
음, 예.
이발소하고 딱 목욕탕밖에 안 돼.
음.
그, 여기 이천오백 원이야.
네, 이천오백 원이라 써져 있네요.
어, 어, 어.
정선군 이천오백 원.
요, 요거 하고, 요 이제 만 원짜리 세, 세 개잖아.
예. 예.
삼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오만 원짜리도 있어요?
응?